오늘 리뷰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맘스터치.
신메뉴?
아, 오늘 우리가 팀브답지 않게 출시 첫날 리뷰를 합니다.
아, 네. 네. 심지어는 맘스터치 직원분들도 도대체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구글에 검색을 했다가 매니저한테 뒤통수를 빵 맞고 나도 잘 모른다.
아, 그분들이요?
네.
레시피를요? 자, 오늘 두 가지 신메뉴가 나왔죠? 자, 첫 번째 메뉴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
포테이토 휠렛 버거입니다. 맘스터치 평소에 좋아하세요?
좋아하는데 사실 맘스터치 이상하게 맘스터치 그렇게 자주 먹어본 적은 없는 것
이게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맥도날드나 롯데리아처럼 빡 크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같아요. 네. 네.
갓 사오라서 따끈따끈합니다 형님.
아따, 그 가운데 보니까 뭐 필렛하고 뭐 양파하고 토마토도 있는 것 같다 아이가.
와, 확실히 두껍습니다.
저 안에 속 내용으로 보니까 닭가슴살, 피클과 감자, 토마토가. 네.
그래서 이게 포테이토 필렛 버거라는 거죠.
해시 브라운이 아니고 그냥 일반 감자네.
해시 브라운이에요? 안 가렵다.
아, 야, 웃음 내 자존심 졸라 상하네.
<laughs>
아. 일단 소스 자체가 약간 매콤한, 막 그렇다 해서 매운 소스는 아닌데 약간 매콤한 향이 있는 소스고 마요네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감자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담백하다.
포테이토 휠렛 버거라서 좀 포테이토에 좀 더 집중을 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통 닭 가슴살에 엄청 집중을 했고 되게 고기는 맛있는데 제가 맥모닝 먹을 때 해시 브라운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약간 감자전 넣은 느낌?
약간 감자전 약간.
<laughs> 간만에 통했다. 저희가 방금 사서 바로 먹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소스가 있고 튀김감이 심하지 않다 보니까 살짝 눅눅해져서 약간 좀 막 그렇게 맛있는 식감은 아니다.
이게 얼마예요?
이거 단품 4,100원, 세트 5,900원이에요.
근데 저렴하다.
아, 싸긴 싸다.
그냥 맘스터치가 맘스터치 했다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다 드셨네요.
맛있어. 그리고 매콤한 향이 조금 있고 매콤한 소스가 있어서 그런지 느끼함도 좀 잡아주는 게 좋고, 그리고 맘스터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치킨이 맛있어.
그리고 이게 싸이버거 출시할 때처럼 작정하고 만든 버거래요.
작전 잘못 짠 것 같아.
맥도날드 햄버거 감자튀김 넣어가지고 먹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그거랑 좀 차이가 있나요?
감자튀김 나온 거를 딱 넣어서 먹으면 약간 바삭한 식감과 한번 감자튀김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맛있는데, 이거는 그거와 비교했을 때는 전혀 다른 그림이에요. 맛은 훌륭합니다. 하지만 감자가 그렇게 막 그렇게 빛나진 않았어요.
평가는 내가 사 먹을까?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아서 충분히 사 먹을 것 같아요. 호하겠습니다.
저도 사 먹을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신제품이라는 그 타이틀이 붙었을 때 어떤 그런 기대감 때문에 기대가 상당히 높아서 뭔가 그 기대는 못 미쳤지만 근데 가격 대비 안에 되게 내실 있고 맘스터치의 그 특징, 그것 때문에 저는 사 먹을 것 같습니다. 호! 하겠습니다. 감자 때문에 포만감이 되게 높아요. 넘어갈까요?
자, 두 번째 신제품이죠. 오늘 같이 출시된 버거인데요. 불고기 포테이토 버거. 빠숑!
오,
와우. 맘스터치에 불고기 버거가 있었나?
있어요.
있어요.
3,000원짜리.
근데 이건 신제품으로 좀 크게 이제 작정하고 나온 거네. 지금 여기에 소스 있는데 여기 밑에 포테이토 좀 살아있죠?
오!
단면은 예쁘다.
그리고 일단 양파가 통으로 들어가 있네.
네. 야채가 근데 많이 없다. 이건 좀 아쉽다.
많이 아쉽다.
편의점 햄버거 느낌이다.
솔직히 말해야 돼요. 맛없어요.
맘스터치 버거의 강점은 딱 입에 씹었을 때 두툼한 고기에서는 그 풍족감이었거든요. 불고기 패티가 들어가면서 그 부분에서 굉장히 약하고요. 지금 계란 노른자나 이런 부분들이 같이 합쳐지면서 그렇게 퀄리티 있는 음식을 못 내요.
맞아. 특히나 감자하고 계란의 조합 자체가 퍽퍽해요. 아까 전에 먹었었던 버거는 소스가 매콤하고 촉촉해서 먹는데 재미가 있었는데 살다 살다 계란과 고기가 들어가 있는데 감자의 맛이 이렇게 더 강하게 느껴진 것도 처음이야.
맞아요. 얘는 아까 거보다 감자 맛이 더 강해.
너가 훨씬 강해.
그러니까 감자가 엄청 강해서가 아니라 다른 부분이 뒷받침을 못 해주기 때문에 감자 맛이 되게 살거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아까 필렛버거나 이런 거는 튀김도 두껍고 닭가슴살이 좀 퍽퍽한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 씹을 때 약간 좀 막 와가작 와가작 씹는 느낌인데 얘는 싹 씹으면 보여줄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맘스터치 안에 있는 속 내용물 중에 제일 맛있는 건 치킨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패티 자체가 약간 센티나.
이 친구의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똑같아요. 치킨버거랑.
이거 먹을 바에 저는 치킨 휠렛 먹겠습니다.
저도 이 감자는 식어도 그 바삭바삭한 식감이 느껴지는데 그에 비해 이 감자는 너무 부드러워.
자, 호불호 하시죠.
난 이 돈 주고 사 먹을 거다.
가격은 너무 마음에 든다. 내용물도 착실하다. 하지만 맛은 별로다. 불호하겠습니다.
저는 이 정도 맛에 이 가격 저렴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
가격이 저렴한 거는 가격만 싸서 되는 게 아니라 퀄리티가 좋은데 가격이 저렴할 때 가성비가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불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말했나요?
팀브.
맘스터치가 포테이토 시리즈 속 내용물을 조금씩 바꿔가지고 계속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떡볶이, 뭐 짜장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징적인 음식들은 절대로 10년, 20년 강산이 변했다 한들 맛이 그렇게 크게 변하진 않거든요.
왜냐, 우리는 그 맛, 그 아이덴티티를 기억하기 때문이에요. 맘스터치가 굳이 무리해서 신메뉴를 만드는 거는 지금 여러 프랜차이즈를 그냥 모방하고 따라하고 트렌드의 변화에 그냥 앞장서고 싶은 욕구만 있는 것뿐이에요. 맥도날드 아직도 시중에 가장 잘 팔리는 건 빅맥이에요.
그럼 맘스터치도 고유의 맛을 지키고 지금 뭐 감자 가격이 좀 많이 내렸나요?
포테이토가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포만감을 또 많이 줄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구황작물로서 좋은 기능을 하고 있는데 그 점은 좋은데 포테이토에 대한 디벨롭은 좀 필요하지 않나. 제가 알고 있는 맘스터치는 뭐 엄청 맛있는 맛보다 적당히 맛있으면서 적당한 가격에 엄청 많은 양, 그게 포인트였는데 두 번째 먹었던 포테이토 불고기 버거는 그게 조금 부족해서 아쉬웠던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 불고기가 상당히 아쉬웠어요.
네. 맘스터치 앞으로도 다양한 신메뉴 기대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법한 제품이 있던가 신제품을 원하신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맘스터치 짱.
맘스터치 사랑한다.